안녕하세요, 세일즈쿱입니다. 자, 지난 영상에 이어가지고 이번에도 이베이 스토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혹시 지난 영상 이베이 스토어에 대해서 개략적인 설명과 구독을 어떻게 하는지 에 대한 것들 설명드렸는데요. 못 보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카드 걸어 놓을 테니까 클릭하셔가지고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난 영상에 이어서 스토어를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스토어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먼저 살펴볼게요. 자, 스토어 어떻게 생겼는지 봅시다. 요게 뭐냐면 스토어 빌보드입니다. 지금 스토어 들어왔고요. 스토어 빌보드고요. 여러분들 스토어의 간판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뭐냐면 여기 로고 달릴 수 있고요. 로고는 브랜드 같은 것들 넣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스토어를 구독을 했을 때 만들었던 store name이 들어가 있고요. Description은 지금 만들어 볼 겁니다. 그 다음에 화면을 내리게 되면 자, featured item이라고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상품들 중에 가장 먼저 내세울 수 있는 대표적인 상품, 잘 팔릴 만한 상품, 잘 팔리는 상품을 4개 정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스토어에 들어왔었던 바이어들이 가장 먼저 이 상품들을 보게 되겠죠. 당연히 상품의 판매 가능성이 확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제품을 30개 이상 리스팅을 해야 저거를 선택을 할 수 있고요. 만약에 30개 이상 리스팅 하신 분들은 저거 꼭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빼먹는 사람들이 제법 많아요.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이베이 카테고리를 이베이 카테고리로 할 수 있겠지만 내가 만든 카테고리로 얘를 구성을 할 수 있습니다. 구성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내가 등록했었던 상품을 순차적으로 전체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 스토어를 구독만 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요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만들어 볼게요. 자, 스토어 카테고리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Selling Tools 보이시죠? Selling Tools에 보면 Manage Store 있어요. 이거 클릭하시면 됩니다. Manage Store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스토어를 꾸밀 수 있는 화면이 뜰 거고요. 그러면 좌측의 메뉴 중에 스토어 카테고리 보이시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좌측에 보시면 스토어 카테고리 보이시죠? 요거 클릭하시면 카테고리 만들 수 있는 화면이 나오고요. 카테고리 만들 수 있는 화면이 나오시면 여기 Add Category 있죠? Add Category를 클릭을 하시고요. 그러면 여기 여러분들이 만들 카테고리를 순차적으로 이름을 적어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들 만큼 만들 수 있습니다. 카테고리 다 입력을 하셨다라면 여기 세이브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카테고리 3개가 딱 만들어집니다. 카테고리 3개가 만들어지고요. 그 밑에 보시면 버튼이 3개 있는데 카테고리 이름을 바꿀 수도 있고요. 그리고 카테고리 위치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카테고리를 삭제를 할 수도 당연히 있겠죠. 여러분들 윈도우 폴더 만드는 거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카테고리 안에 또 다른 카테고리를 만들 수 있잖아요. 세컨 카테고리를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카테고리를 클릭을 하시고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 add category 있죠. 여기 add category를 선택하셔가지고 아까 카테고리 만들었던 화면이 또 보일 거거든요. 그러면 그 카테고리 안에 또다시 category name을 입력하시고 만들게 되면 세컨 카테고리를 만들 수 있고 서드 카테고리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depth가 3단계까지 만들 수 있고요. 그러면 전체 카테고리 개수는 몇 개냐? 그러면 총 300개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뭐 300개까지 만들 이유는 없겠죠. 여튼 이렇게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카테고리에 대해서 만들어 봤고요. 카테고리를 만들어 봤다면 이제 아까 뭐 빌보드도 있고 로고도 있고 featured item도 있었고 뭐 있었죠. 그런 스토어를 구성을 한번 해볼게요. 스토어 구성 어떻게 하냐면 여기 store categories 밑에 edit store 있죠. 스토어를 꾸며볼 겁니다. Edit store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edit store가 나옵니다. 그러면 username, store name은 여러분들이 입력했었던 store name이 있을 거고요. 바꿀 수도 있습니다. 바꿀 수도 있고요. 그리고 빌보드에 우리 간판 집어넣는다고 그랬죠? 1200 by 270 픽셀 사이즈의 이미지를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미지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그 밑에 뭐냐면 로고. 여러분들 뭐 브랜딩 할 수 있는 brand name이나 뭐 특별한 로고를 가지고 있다면 로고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얘 사이즈는 300 by 300입니다. 그래서 300 by 300 이미지 집어넣고요. 이렇게 집어넣었다라면 그 밑에 우리 스토어에 대한 description을 설정을 할 수 있다 그랬죠. 근데 이 스토어에 대한 description을 그냥 대충 적으시면 안 됩니다. SEO 관점에서 적어야 돼요. 뭐냐면 상품을 막 고객들을 찾잖아요. 찾을 때 뭐냐면 내가 뭐 어떤 펜을 파는데 뭐 몽블랑 펜을 판다 그러면 이 description 안에 몽블랑 펜이다라는 name이 들어가 있으면 제일 좋겠죠. 예, 제일 좋습니다. 그런 식으로 description을 작성을 해주고요. 그런 다음에 featured item 이렇게 클릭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상품 중에 잘 팔리는 거 한 4개 정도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 featured item의 순서를 여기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설정을 할 수 있고요. 그러고 나서 상품의 리스팅을 어떻게 할 것인지, 베스트 매치로 할 것인지, 저가 가격부터 할 것인지 고가 가격부터 할 것인지 이렇게 상품의 리스팅의 순서를 설정을 할 수 있고요. 보통 디폴트 값은 베스트 매치로 잡혀 있을 테니까 특별하게 뭐 어떤 이유가 있지 않는 한은 베스트 매치로 그냥 선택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품이 보이는 거는 갤러리로 설정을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갤러리로 설정을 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뭐 예전에는 리스트, 갤러리 이렇게 선택할 수 있었는데 이제 리스트 선택하는 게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냥 갤러리로만 설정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카테고리 타입은 뭐냐면 이베이 카테고리로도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카테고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스토어 카테고리로 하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고 나서 publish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스토어가 만들어지고요. 스토어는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까 처음 봤을 때 것과 같이 간판, 그리고 로고, 이름, 그리고 이 친구는 description이 없네요. 그리고 카테고리, 그리고 지금 상품의 listing, featured item도 지금 설정 안 해놨죠. 그리고 상품을 베스트 매치 값으로 정렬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list view를 보시면 list view 하시게 되면 이렇게 리스트로 볼 수도 있고요. 또는 아까 말했던 대로 gallery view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gallery view로도 볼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해서 지금 스토어까지 설정을 했습니다. 자, 스토어까지 설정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면 상품에 리스팅할 때 리스팅 프레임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설정을 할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리스팅 프레임이 어떤 건지 말씀을 드릴게요. 상품을 리스팅을 하게 되면 item specific 밑에 보통 item description이 따로 나옵니다. 그런데 중간에 뭐가 하나 들어갔죠. 이게 뭐냐면 스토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스토어의 header하고 이렇게 내비게이션을 집어넣은 겁니다. 이 header와 내비게이션을 집어넣으면 클릭을 하시게 되면 바로 내 스토어에 연결되어 있는 링크를 따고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바로 삽입해 주는 게 좋습니다. 삽입해 주는 게 좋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게 스토어 header고요. 얘가 뭐냐면 내비게이션 카테고리입니다. 자, 여기서 리스팅 프레임 있죠? 여기 Manage My Store에서 리스팅 프레임을 클릭을 하시고요. 그러면 여기 세 개 선택할 수 있는데 선택함에 따라서 제일 위에 게 여기 header하고 내비게이션 다 가지고 오는 거고요. 두 번째 게 header만 가지고 오는 거, 내비게이션 없고, 세 번째 거는 아무것도 없는 거. 우리는 당연히 위에 거 선택을 해야 되겠죠. 위에 거 선택하시면 이렇게 다 가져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지금 뭐냐면 체크박스 5개 있죠. 체크박스 5개 다 체크를 해주세요. 그러면 스토어 로고를 체크를 하면 요 스토어 로고 가지고 오시고요. Add to Favorite Store는 지금 없어진 것 같고요. Sign up for Store Newsletter는 역시 체크를 하면 가지고 오고 있고요. 그리고 뭐냐면 Item on sale, item on sale도 가지고 오고 있죠. 그리고 search box도 search box 가지고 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요 밑에 얘들은 뭐야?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얘네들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만들었던 그 카테고리예요. 그 카테고리들을 링크를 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카테고리 링크 어디 걸어? 그러면 카테고리 링크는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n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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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ne 여기 선택을 하시게 되면 카테고리가 보일 거예요. 여러분들 만든 카테고리. 걔네들을 선택할 때마다 여기 링크에 하나씩 딱딱 붙습니다. 하나씩 딱딱 붙고요. 그리고 요 위쪽에 있는 인사말은 여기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섯 개 선택 다 하시고 그러고 나서 여기 뭐 제너럴 기본적으로 선택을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여러분들 카테고리 링크를 다섯 개까지 붙일 수 있는데 붙이려면 여기 none 부분을 카테고리를 선택하셔 가지고 붙이고 apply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스토어에 대해서 설정이 다 끝나게 됩니다. 그럼 스토어에 대해서 설정이 다 끝나면 이렇게 리스팅 보시면 여기 아까 우리 설정한 거 다 나오죠. 로고, 그리고 지금 sign up newsletter, search box, item on sale, 그리고 뭐냐면 카테고리 링크까지 다 걸어 놓은 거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지금 내비게이션 키는 안 걸어 놨죠. 그죠? 내비게이션 카테고리는 안 걸어 놨습니다. 이 친구는 보시게 되면 header 부분은 조금 설정을 부실하게 해 놓았지만 내비게이션 부분은 이렇게 걸어 놓았죠. 가장 100점은 요거에다가 요 내비게이션 키까지 딱 걸릴 수 있다라면 100점짜리 리스팅이 되겠죠. 이렇게 스토어를 가지신 분들은 여러 가지 기능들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내 스토어 쪽으로 언제라도 바이어가 들어올 수 있도록 링크들을 많이 걸어 놓는 게 중요해요. 어렵지 않죠? 한 번씩 따라서 해 보시고요. 혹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thank you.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파이팅 하시고요. 끝!